여러분, 요즘 오버워치 많이들 하시나요? 뭐 맨 처음 출시될 때 맨 처음 비해서는 조금 시들해졌긴 하지만은 그래도 아직 핫한 게임이죠. 그래서 이번에 제가 준비한 이 견적은 오버워치를 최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보급형 피씨 견적을 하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견적은 뭐 씨피유나 메인보드, 그래픽카드 이런 핵심 부품들로만 구성하면 약 오십육만 원으로만 맞출 수 있고, 그리고 모니터나 뭐 키보드, 마우스 이런 주변기기까지 싹 다 하면은 약 팔십삼만 원. 음, 뭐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죠. 컴퓨터한테 풀세트로 하면은 이런 견적을 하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어떤 부품들을 사용했는지, 왜 그 부품을 썼는지, 어, 게임 프레임은 얼마 정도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가장 먼저 씨피유를 보시면은 씨피유는 팬티엄 G 사오육공 씨피유를 사용했습니다. 이 지 사오육공은 펜티엄 최초로 hyper threading이 적용된 씨피유인데요. 이게 지금 가격이 약 육만 구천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전, 음, 동생뻘이라 할 수 있는 지 사천오백과 가격은 똑같은데 성능 차이는 꽤 벌어집니다. 그 이유가 이거는 투 코어 사 thread지만은 지 사천오백은 투 코어 투 thread, 그냥 오버워치에서는 thread가 두 개가 네 개 차이가 꽤 프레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제가 지 사육공을 선택했고, 이 위로는, 음, 아이, 아이쓰리 육천백 칠천백 이거와 지금 비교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물론 그 씨피유가 상위 씨피유지만은 이 씨피유에서는 명령어 세 개가 빠져 있습니다. 에이브이엑스와 에이브이엑스 투 그리고 에프엠에이 쓰리 이 세 개가 빠져 있는데, 이 세 개의 명령어는 오버워치 프레임에 큰 영향을 주지 않고 뭐 인코딩이나 그런 쪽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가성비로는 이 씨피유를 따라올 씨피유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씨피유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의 에이치 일일공 메인보드를 선택했습니다. 이 에이치 일일공은 엄연히 따지면은 카비레이크의 전세대 메인보드입니다. 물론 소켓은 똑같지만은 이 다음 카비레이크에 맞는 메인보드는 이오공 칩셋이죠. 하지만 이오공 칩셋은 최소 십만 원, 최소 십만 원 후반, 중후반 이렇게 시작을 하지만은 이 에이치 일일공은 육만 원 중반 이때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 메인보드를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주의할 점이 <clears throat> 이 에이치 일일공 엠은 이 카비레이크를 지원을 하지만은 바이오스가 최신 버전이어야 하기 때문에 꼭 판매처에 이 에이치 일일공 엠은 카비레이크 지원하는 바이오스가 입혀져 있냐 라고 문의를 하신 후에 구매를 하셔야 되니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음, 램.
램은 크루셜, 마이크론 크루셜 디디알포 두 개, 총 팔 기가를 사용했습니다. 어, 왜 삼성 안 쓰고 마이크론? 이러실 수도 있겠지만은 간단합니다. 가격이 더 싸기 때문에 이걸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팔 기가 하나 왜 안 하고 사 기가 두 개, 이거는 그냥 듀얼 채널 구성하기 위해서 사 기가바이트 두 개를 사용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기가바이트의 천오십 Ti 카드를 사용했습니다. 천오십 Ti 밑으로는 천오십과 위로는 천육십이 존재하지만은 물론 천오십 내려가면은 가격을 약 오만 원 정도 아낄 수 있지만은 천오십은 최고 높음으로 육십 프레임 유지가 음, 아슬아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천오십 Ti를 선택했고, 물론 위로 천육십 올라가면은 오만 원 정도 더 높이면 되지만은 확실히 성능도 확 올라갑니다. 하지만은 최고 기준 높-, 그 육십 프레임을 유지하는 데는 천육십까지 갈 필요 없고 지티엑스 천오십 Ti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이 카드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 제가 기억장치는, 저장장치는 하드를 말고 에스에스디만 선택했습니다. 뭐 하드까지 선택할 수 있지만은 가격면이 플러스 되기 때문에 선택한 에스에스디는 크루셜 엠엑스 삼백 아스크텍 유통사를 선택했습니다. 이 마이크론 크루셜은 지금 대원 씨티에스랑 아스크텍 이렇게 두 곳에서 유통하고 있지만은 사용자, 실사용자들의 뭐 에이에스 평이나 그런 평가를 듣고 저희가 아스크텍을 선택했습니다. 이게 지금 엠엑스 삼백 이백칠십오 기가바이트를 사용했는데 오버워치 기준이기 때문에 오버워치는 용량이 그렇게 크지 않죠. 그래서 이백칠십오 기가바이트를 사용했습니다. 뭐 이것저것 깔면은 부족할 수도 있지만은 뭐 그런 부족하면은 보조기억 장치로 하드를 하나 뭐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워. <clears throat> 파워는 저희가 마이크로닉스의 클래식, 클래식 투 시리즈의 오백 와트 파워를 사용했습니다. 뭐 이 시스템을 다 돌리는 데는 오백 와트는 차고 넘치는 와트죠. 사백 와트로도 충분할 거예요. 하지만은 뭐 돈을 더 써서 왜 오백 와트를 했냐? 컴퓨터는 파워의 심장. 그래서 넉넉, 넉넉하면 넉넉할수록 좋기 때문에 오백 와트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왜 오백 와트 중에, 많은 오백 와트 중에 왜 이거냐 하면은 이, 이 오백 와트 파워만 있는 기술인데 마이크로닉스의 기술입니다. 컴퓨터 팬이 꺼져도, 그러니까 컴퓨터 전원이 꺼져도 파워의 팬을 일정 기간 돌려줘서 안에 열을 빼주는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안전성 면에서 조금 더 긍정적인, 긍정적인 효과를 챙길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파워를 골랐습니다. 자, 이제 키보드와 마우스는 둘 다 제닉스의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키보드는 스톰엑스 타이탄, 그리고 마우스는 스톰엑스 지투. 일단 이 키보드 타이탄은 membrane 키보드입니다. 저희가 오십만 원대 가격대를 맞추다 보니 기계식은 조금 무리고 membrane 키보드로 맞추게 되었는데, 이 이만 원대 membrane 키보드 중에서 제일 양호한 가성비로 우수한 전체적인, 전체적인 평가를 제가 내려가지고 이 타이탄 에스이 키보드를 사용했습니다. 이 타이탄 키보드는 맨 처음 출시, 출시되었을 때 membrane계에 돌풍을 불고 온 키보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우스는 지 투 마우스를 사용했습니다. 이 마우스는 아바고 에이 삼공오공 센서를 사용했는데, 이 삼공오공 센서는 여러가지 보급형 게이밍 기어 마우스에 사용되는 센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검증을 받았고, 이제 키보드 마우스 세트는 제닉스 걸로 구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제닉스는 뭐 보급형 라인에서, 고급형 쪽보다는 보급형 라인에서 유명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두 개를 구성했고, 그리고 헤드셋은 앱코의 비 오일공 헤드셋을 사용했습니다. 이 헤드셋은 일단 가상 칠 점 일, 가상 칠 점 일 채널을 지원하기 때문에 오버워치를 플레이하면 조금 더 이렇게 풍부한 공간감, 풍성한 공간감으로 게임의 재미를 몰입시켜주고, 가-, 그리고 음에 따라서 진동 기능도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조금 더 이렇게 재미, 소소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헤드셋이라고 판단돼 가지고 제가 선택했습니다. 자, 이제 뒤에 보시면은 케이스와 모니터가 있는데, 자, 케이스는 제가 앱코의 앵코 아수라 케이스를 선택했습니다. 이 케이스는 뭐 케이스는 사실상 개인 좀 취향이 강한데, 제가 이 케이스를 선택한 이유는 일단 화이트 팬, 화이트 팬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보급형 피씨에서는 감성을 챙기기가 조금 어려운데, 그래서 팬도 보통 엘이디가 없는 팬이거나 그런 팬이 구성되어 있는 케이스가 대부분이죠. 하지만 이 케이스는 화이트 팬 백이십 밀리미터 팬이 기본적으로 세 개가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선택하였습니다. 물론 뭐 이 가격대에 나는 다른 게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뭐 그걸 선택하셔도 지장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모니터. 모니터도 게임하는데 중요하죠. 모니터는 저희가 뷰소닉의 이십칠 인치 피엘에스 패널을 사용한 브이에이 이칠일구 모델을 선택했습니다. 이, 이 모니터는 지금 피엘에스 패널을 사용했는데 뭐 가격이 약 십만 원 후반대로 형성되어 있지만은 이십칠 인치 중에는 조금 가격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국내, 국내 중소기업 말고 세계적으로 알려진 글로벌 기업, 글로벌 기업 중에서는 제일 우수한 가성비를 보여준다고 판단되기에 제가 이 모니터를 선택했습니다. 아무래도 가격대가 피씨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 않다 보니까 가격대, 가성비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서 선택했습니다. 자, 이렇게 부품을 모두 소개해 드렸는데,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조립을 하고 게임이 얼마나 돌아가, 오버워치가 얼마나 잘 돌아가는지 확인을 해보죠.
자, 이렇게 모두 조립을 마치고 컴퓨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버워치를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자, 가장 먼저 옵션을 살펴보면은 풀에이치디에 육십 헤르츠, 그리고 그래픽은 매우 높음입니다. 최상 바로 밑, 그리고 렌더링 스케일은 저희가 이게 그래픽카드마다 다르게 잡히기 때문에 제가 수동으로 백 퍼센트로 잡아주었습니다. 그러면 하다가 뭐 저희가 나갈 수, 배틀넷에서 나갈 수는 없으니까 인공지능이랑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맵은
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자, 이거를 저희가 프레임, 해당 프레임을 육십을 기준으로 잡았는데, 이게 모니터가 뭐 백사십사나 뭐 백이십 뭐 이런 고헤르츠가 아니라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육십 헤르츠이기 때문에 저희가 프레임을 육십으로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적의 공격까지
뭐 육십 헤르츠 모니터에서 뭐 백 프레임, 뭐 육십, 육십 프레임 이상 뽑아줘도 체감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육십 프레임 유지만 되면은 원활한 게임 환경이 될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육십 프레임을 유지를 해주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직 뭐 적들이 오질 않아서 프레임은 백으로 아주 쾌적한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죠. 이제 슬슬 전투가 시작되면은 한 조금 떨어질 텐데 얼마까지 떨어지나 보죠. 이게 아직 막 궁이 와-, 오고 가고 그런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프레임이 많이 떨어지지는 않네요. 궁을 모아서 한번 써보도록 하죠.
자, 이제 궁을 모았는데 자리야 궁이 프레임이 조금 많이 떨어지는 궁이에요. 그래서 한번 사람 이제 적들이 모였을 때 써서 얼마까지 떨어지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금방 올게. 안녕.
지금 한 칠십, 육십칠, 팔, 뭐 최저 프레임은 육십칠까지 순간적으로 떨어졌네요. 이게 뭐 바로 육십 프레임까지 떨어져도 그 잠깐 뭐 영 점 몇 초, 뭐 일 초 그 사이에 다시 칠십 프레임으로 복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배틀넷에서 사람들끼리, 사람들끼리 조금 더 난전인 상황이 펼쳐진다면 지금보다 프레임이 살짝 더 떨어질 수 있겠지만은 바로 빠르게 안정적으로 육십 프레임 이상으로 회복해주기 때문에 오버워치를 플레이하는데 아주 쾌적한 환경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총 풀세트 팔십삼만 원의 견적을 알아보았습니다.